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새해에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시고 또 영육간에 강건하시길 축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미국의 뉴올린즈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루이지애나라는 주에 있는 도시예요. 그곳에 이제 French Quarter라고 가장 미국에서 그 파티를 많이 하고 또 가장 문란하고 또 음란한 도시로 알려져 있는데 밤에 특히 나이트클럽이 많이 있고 술집이 또 많이 있고요. 그런 도시 중에 하나예요. 그 French Quarter에서도 가장 유명한 길 이름이 Bourbon Street이에요. Bourbon Street. 근데 그곳에서 오늘 새벽 1월 1일 새벽 3시 반 정도에 3시 15분 정도에 한 트럭 운전사가 트럭을 몰고 길에 있는 그 관광객들을 새벽 3시에 관광객들을 길에 있는 사람들을요 트럭으로 친 거예요. 그래서 지금 10명이 죽고 또 35명 정도가 다친 그런 사고가 있었는데요. 정말 너무나도 안타까운 소식이죠. 그리고 이번에 며칠 전에 한국에서도 정말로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비행기 착륙할 때 사고가 있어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게 일어난 것도 또 하필이면 주일날 오전에, 주일날 아침이었죠. 태국에서 한국을 들어오는 비행기였는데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제가 어제 밤에 가족들과 그 송구영신 예배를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너무나도 안개가 자욱한 거예요. 집에 거의 거의 도착할 때쯤이었는데 정말로 이곳에서 3년 정도 살면서 이렇게 안개가 많이 꼈던 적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정말 이렇게 안개가 많이 낀 적은 한 번도 못 봤는데 어제 송구영신 예배를 마치고 이것저것 정리하면서 이제 거의 12시 다 돼서 집에 돌아오고 있는데 정말 너무나도 안개가 자욱해서 앞이 하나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하면서 집에 가는데 한치 앞이 안 보였어요. 근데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 만한 물가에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그래서 정말 새해에는 정말 저희 모두가 정말 주님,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정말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한치 앞을 볼 수가 없고 한치 앞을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요. 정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의지한다면 정말로 새벽마다 아침마다 매일 매 순간마다 정말 주님께 기도하고 정말 주님을 의지하고 정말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정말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서 정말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면요. 아무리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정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라도요. 정말 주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시편 91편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요, 우리의 피난처 되세요. 우리의 요새 되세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의뢰하고요. 우리가 정말 항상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 자녀들이 어디를 가든지, 우리 가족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곳은 가지 않아야 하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에 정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그곳에 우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그럴 때 정말 주님께서 복 주실 것이고, 정말 주님께서 인도하실 것이고, 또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이끄실 줄 믿습니다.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2025년도에는 정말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주님의 이끄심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2025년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